공자가 말하는 인생 조언 12가지. 자기보다 못한 자를 벗으로 삼지 말라. 늘 행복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자주 변해야 한다. 내가 원하지 않는 바를 남에게 행하지 말라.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얻는 것이 없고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 인간의 천성은 비슷하나 습관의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든다. 멈추지 않는 이상 얼마나 천천히 가는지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스스로를 존경하면 다른 사람들도 당신을 존경할 것이다. 이미 끝난 일을 말하며 무엇하며 이미 지나간 일을 비난하여 무엇하리. 노자가 말하는 인생 조언. 적게 가지는 것은 소유다. 많이 가지는 것은 혼란이다. 행복을 탐욕스럽게 쫓지 말며 두려워하지 마라. 우울한 사람은 과거에 살고 불안한 사람은 미래에 살고 평안한 사람은 현재에 산다. 학문에 힘쓰는 사람은 날마다 쌓아가지만 도에 힘쓰는 사람은 날마다 덜어낸다. 덜어내고 또 덜어내어 무위에 이르니 무위하면 이루지 못하는 것이 없다. 세상을 얻고자 하면 항상 일삼는 바가 없어야 하는 것이니 일삼는 바가 있으면 세상을 얻기에 부족하다. 끝을 맺기를 처음과 같이 하면 실패가 없다. 뛰어난 자질의 사람은 도를 들으면 부지런히 실천하고 보통 사람은 도를 들으면 반신반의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도를 들으면 크게 비웃으니 비웃음을 받지 않으면 도라고 할 수 없다. 과도한 욕망보다 큰 참사는 없다. 불만족보다 큰 죄는 없다. 그리고 탐욕보다 큰 재앙은 없다.